야, 씨, 야, 풍 터졌다. 좆됐다. 채이 불러봐 이러는데 안 됩니다, 형님. 채이는 그렇게 함부로 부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 얼굴.
어, 그러면 부를게요.
네요.
방송 중이야?
아니, 아, 나 마사지 하고 있어.
아파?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갈라지냐?
이거 마사지건으로 마사지 하고 있다고, 이 쌍년아.
어, 오케이, 오케이. 누나 그러면 마사지 끝나고 간단하게 뭐 우리 한 두 시간만 한잔 할까?
알았어.
<laughs> 오풍 많이 받았네.
안 왔어. 아무튼 방종하면 연락 줘요. 올 거지? 아, 일단 연락드릴게요, 오빠.
어, 왔다. 자, 입장하는 캠. 어, 허벅지가 글쎄요. 어, 지금으로 봐서는 다리만 봐서는 마크헌트가 아닌가? 예.
안녕하세요.
진짜 그냥 집에서 놀았나 보네.
안녕하세요.
원숭이야.
아, 아,
실장님 없는 삼 개월 동안 임시 매니저.
아, 진짜?
어, 어.
상쾌한 좀 사와요.
나 몸이 왜 또 안 좋아?
아파, 목이.
목이 또?
어, 아예. 그래서 힘들어.
의학적으로 글래머가 허리랑 목, 어깨가 원래 안 좋대. 축소를 해라. 어.
안 돼, 안 돼.
근데?
음, 그건 안 되지. 그러고 싶지 않지. 엄마가 주신 건데. 아까 어떻게 하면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어, 어, 해봐.
이러고 전화 받았어. 어, 여기. 이렇게 봐.
아니 근데 이거 되게 그거 같다. <laughs> 아. <laughs> 네?
채이 누나 진짜 변함없이 저렇게 계속 이쁘기 있냐 소름 너무 이쁘네.
근데 막상 또 네가 또 너랑 사귀기 싫잖아. 아니 누나 입장에선 얘랑 사귀기 싫잖아.
응.
어 그래. 어, 어. 무슨, 아니 난 채이 누나 thank you지. 솔직히 채이 누나는 나를 평생 웃게 해줄 것 같아. 그러면 네가 만나라 이러는데 그러기엔 누나가 약간 예.
싫어요. 좆 같거든요.
음, 음. 아 마리아 그래 우리 더빙 해야 돼.
그래.
나 혼자 검정 고무신 한 거 있지. 페북에서 터졌던데.
진짜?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페북에서 터졌는데 유튜브에 안 올려가지고 못 받았어 그 어떤 피드백을.
징역 십오 년.
신놈이냐? 그걸 올려야지.
그러니까 어.
계속 좋은 일만 시키고 있어. 둘이 있으면 뭔가 이렇게 어색하지 않냐? 나 이렇게 이런 게 어색하지?
근데 우리 둘만 있는 거 거의 처음인 거야. 나를 남자로.
원래 그래. 아니, 그딴 것도 아닌데 그냥 어색해.
그런 말은 아가리 닥치는 것이에요.
아니 근데 이번 달에 제주도 한번 가야지 맥키니 보러.
응.
난 같이 갔으면 좋겠어 누나랑. 내가 비행기 값 다 내줄게.
어? 나보고 도아랑 같이 오래. 그럼 셋이서 갈래?
아, 도화는 좀.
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도화가 별로가 아니고. 도화?
아!
<laughs>
도아가 별로야?
도화랑 가는 거면 둘이 가야지.
아, 아, 어. 알겠어.
방금은 누구야?
약간 연보성?
<laughs> 오랜만에 그거 보여줘.
뭐?
술 한잔 하면서. 서아. 서아야, 너 씨발 요즘에 존나 바쁜가 봐. 잘 지냈어?
아, 진짜 웃겨. 여러분 한잔해요.
<laughs> 약간 그러면 우리 둘이 그거 해볼까?
어.
안 해본 조합으로 합방을 한다. 예를 들어서 감스트랑 박서아랑 합방을 한다면 해볼게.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예, 여러분들 어, 오늘 예, 여기 유튜버 저 치트키입니다. 아, 예.
박수! 예.
<laughs> 목소리 진짜 멋있으세요.
그 아으!
궁금한 게 있는데 아으 하실 때마다 머리가 아프신 거예요?
예. 아으!
근데 나를 성대모사 하시는 분들은 없다?
나도 성대모사 하는 사람 없어.
나는 한번 너를 따라해줬었잖아.
누나가 나를 해봐.
그래, 술 먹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 뭐냐, 그 제 씨발 저거.
<laughs>
제주도 가라고?
음.
가야지. 호아랑 넷이서 가, 가면 재밌을 텐데.
그냥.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도아 누나 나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아! 아까, 아까부터?
아.
아, 세상에, 안녕하세요. 오빠잉.
흰 기운은 내가 지금 기운이야.
어, 어.
그러면은 형님 우리 와주 관련갖고 다스리는 버려 갑자기 뭐 하시지 형님.
<laughs>
근데 체인으로 닦고 막 언제 도신데요? 원스가 맥주 한잔 할래?
그래, 잠깐 와.
아니 아닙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요즘 최근 왜 이리 호감이냐 이러잖아. 근데 난 저런 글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양맥 맞죠? 예.
너?
나는 처음에 저게 비호감으로 보여. 그러니까 악플을 한 오 년 동안 시달리니까 약간 좀 마음이 좀 그랬어.
징역 십오 년.
키스해도 돼요?
우결하신다면 뭐 이런 얘기도 좀 많이 올라오네. 예.
누가?
아니 시청자분들이 또 만약 예.
이제 가, 가서 쉬어, 그러면, 이제.
원스가 아니야. 할 말이 없으면 가만히 있어도 돼.
응, 괜찮아.
네.
어.
저 이제 빠질게요. 예.
아, 왜
아 그죠 빠진 거야.
아니, 빠지는 게 아니야.
빠질게요?
아 빠진 거야.
그냥 가만히 있어.
네가
예, 예, 알겠습니다.
가만히.
여기서 빠질게요 하면 우리들이 존나 막
아 그게 아, 그게 아니고 그게, 그게 아니고 저는 이제
정치한 거야.
어. 새끼. 아, 죄송합니다. 아, 불편하셨죠?
아니 아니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정말 죄송해요.
아유 마, 맛깔나게 계시네.
아, 불편하게 해드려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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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제가 그러지 마세요.
아, 진짜로 죄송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아유 제가 아유 제가 그러지 아유 그러지 마세요.
아, 죄송해요.
아유 제발 아유 제발 아유 제발 아유 제발 아 제가 제가 아유 제가 제가 너무 아유 방송 너무 잘해.
아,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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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우 아니요 저 너무 어렵네.
이러실 거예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안 그럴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안 그럴게요. 안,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진짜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죄송해요. 어. 아, 오줌 나와.
와!
김들꽃.
아이고야 오늘 와 오늘 유동분들이
너 오늘 방송 안 하고 왔지?
응.
거봐, 네가 안 하니까 네 할당량이 나한테 오잖아. 방송 좀 해라.
아니, 오늘 진짜 존나 아파서 그랬는데 잠깐 온 거라고. 네가 두 시간만.
철구고양이.
아이고, 이게 다 나한테 떨어지노.
아이고야.
우얄코. 아, 모바일 키시게요? <laughs> 어, 어, 나 좋았어?
예쁘게 생기셨네.
아, 맞아?
방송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오늘 십칠 일차.
아, 그러면 둘이 좀 친해질 시간을 주기 위해서 나 담배 한 대 피고 올게.
어.
어, 열두 시에.
어떻게 하다가 그거 된 거예요? 그 알게 된 거예요, 얘를?
저 하고 있는데, 네.
또 탐방 왔지? 어.
네.
아, 어머, 이러면 안 돼.
어.
탐방을 갔어?
어.
우람이가? 어, 나 처음 듣는 소린데?
에? 저 많이 봤는데요? <laughs> 저 그래서 이번에는 뭐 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지금 <laughs> 다들 네, 다 찐이라고 와가지고.
아, 응, 응. 응, 응. 아, 이번, 팬들이 다 이번엔 찐이래? 어? 근데 그건 진짜 뭐- 아니다. 그건 진짜 처음 듣는 소린데?
네?
갈까?
언니, 언니한테 리액션
저요?
어, 괜찮으시겠어요? 이 해봐요.
봐라.
이.
이, 이, 아.
이, 아. 어, 잘하네.
왜요? 이게 왜?
씨발 해봐요.
저번에 나주를 내가 첫 거의 합, 첫 합방이었는데 바로 술 먹었단 말이야.
응. 아, 아니, 듣고.
벌써 졸려? 그래서 일부러 내가 오늘 초대한 거지.
어, 졸리대.
누나 딱 봤을 때 첫인상이 어때?
누? 아, 난 괜찮아.
괜찮아?
호감이야.
옆, 옆에서 그렇게 물어보면 오빠 다 괜찮아죠?
아니야, 나는 싫다고도 얘기해.
아, 진짜요? 어, 다행이다.
맞아. 응. 좆 같다고도 해, 이 양반은.
어, 아, 진짜로? 아, 다행이다.
오.
음, 되게 이쁘게 생겼어.
음.
감사합니다.
너도 나한테 얘기해줘야지.
<laughs> 언니도 진짜 예쁘세요. 어, 인스타 보면서 왔어요. 안 그래도.
아, 아, 진짜?
네. 어, 되게 예쁘시던데? 내가 그래서, 어, 가슴도 되게 크시다.
근데 그,
그냥 서로 가슴 교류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가슴 교류요. <laughs> 어.
어?
좋습니다. 카메라 그럼 전환해 드릴 테니까, 예, 지금 저 안 볼 테니까 교류 한번 하시죠.
너무 놀라서.
예. 저 안 볼 테니까.
어, 근데 얘도 장난 아닌데?
아니야, 저,
어, 저 배고픈데 밥그릇 하나만 주세요.
어, 네? 저 국그릇 하나만 주세요.
누나, 그래도 우리 막내 왔는데 나주한테 저 건배사 한번 들어보면 안 되나?
응? 응. 아니, 이딴 게 싫어.
노땅이세요?
예.
아까 내가 알려준 거 있지? 그거 해봐.
응, 응, 응.
아, 야이씨.
까불지 마라.
귀가 진짜 커요.
그래, 난 귀가 진짜 작거든.
너 봐봐. 오, 얘 깃볼 많다.
저는 복귀예요. <laughs> 비코볼 같다고?
근데 너도 귓밥이 많다.
아, 없는 거 가지고 왜 웃겨? 나 존나 나는 누나 김밥에 약간 노이로제 있어서 나 이, 너 어디 있어? 나 내시경 있다니까?
와, 나 저기서 <laughs> 너 벽이 보여, 니네.
그거 고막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여기가 보인다니까.
네.
나 귀 세냐, 보람아?
수줍은 척 멍청한 척 모르는 척 척척 척.
아니야, 누, 솔, 솔직히 말하면 누나 귀 약해. 따지고 보면 연약해. 그 안에서 막 자기 막 하, 이런 드립 쳐서 저 사람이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뒤로 우는 여자야. 어, 그 야동 배우 아니에요? 야동을 얼마나 보는 거야?
아, 왜 아동을 봐?
왜?
난 안 봐.
여자도 볼 수도 있죠. 아, 나도 안 봐요.
어, 얘 본대.
<laughs> 어, 걸렸어.
랭크모시오.
저 살쪘어요. 저, 나 살쪘지? 저 오 킬로그램 쪘어.
그랬다면 넌 찐 게 이쁜 거야.
아니야, 진짜.
너는 약간 오동통 러블리가 있어서 빠지면 맛없어.
어?
어?
아야,
<laughs> 나 지금
뭐라고?
보는 맛이 없다고.
안 너무 까면 안 돼요.
아,
아니 외로워 보여.
<laughs> 이치방!
<laughs> 미치방?
있지.
해군사?
아이!
어.
넥스트 더 게임 노 스타트.
재근우가 좋아하는 게임 스타트!
아, 또 배스킨 라빈도 쓰리 원더 나부터 시작하는 쓰리 원더 중복거로 없이 마시나라 하나!
아, 하나, 둘!
이 또 베스킨 라빈스도 삼육구삼으로 완만한 대가리가 빠가가 아니고서야.
그다, 삼육구삼 박스로 땄다.
와, 너 박수로 그래요.
우와. 대가리가 두 분매.
아, 두 번째 현이 됐을까?
긴장, 긴장.
아, 한국어는 김장도 그래야.
아,
어.
아, 또 넥스트 노 게임 노아.
はいはい.
아, 소리 one more time 들고 그래. 너 베스킨 라빈도. はい.
아, はい,はい.
또, 또 나부터요.
야.
아,
일.
이 또 삼.
사또, 오또.
또 십일 호 노라 십삼 노라 십사 로.
십오야.
아, 씨.
밝은 정신살이 둥실둥실 둥실.
언더 非常热와요 러.
아.
저 짱러 어디서 갈와라.
할라 이어 있잖아.
아, 짠 거 있어 있어요.
샤라 뭐 가라야.
이 쌍년 아깝다 안 먹었어야.
그래, 내가 있잖아. 그 시원하냐?
양절로 게이월로 비와 또
你说了干嘛没弄下了？
가만히 있는 년도 개부 쳐버라.
哎哎，
댐삼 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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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김상, 김상, 김상.
아야야라.
야야,
아아아 아, 어, 어, 아, 빠가지.
아, 아, 못 잡, 못 잡.
내 차례라고.
아, 아. 화장실 갔다 올게요.
어?
어?
오줌 싸.
아니, 근데 바지를 왜 이러고 나는 어머?
어, 어.
마담 맞춤 여러분님.
아, 예, 예. 어, 아이고야, 네네네. 아유, 네.
아니, 화장실 안 가신 것 같은데?
응.
어우. 네.
왜 거기 따왔어? 여러분 한잔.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네.
아.
뭐 침 흘려.